지도론에 말하였다. 모든 하늘은 그럭보로 항상 몸에 광명을 낸다.
주육기의 모든 하늘은 몸에 항상 광명을 내는데
그것은 등불과 진주 등을 보시하고
또 계율과 선정이 청정하기 때문이며
몸에 항상 광명이 남으로
해와 달의 비침이 필요 없다.
세계의 모든 하늘은 선정을 행하고 욕심을 떠나며
불의 삼매를 수습하기 때문에
몸이 항상 미묘한 광명을 내어
해와 달과 욕계의 과보인 광명과
욕심을 떠난 하늘보다
훌륭하다. 요약해 말하면 이 모든 광명은 다
마음이 정정하기 때문에 얻어지는 것이다.
기세경에 말하였다. 수미산 밑에 삼급의 모든 신이 사는 곳이 있다. 이 삼급 가운데에는 다야차가 산다. 수미산에는 사천왕이 사는 궁전이 있고,
수미산 위에는 제석이 사는 삼십삼 천이 있다. 삼십삼 천의 한 배 위에는 야마천이 있고, 또 한 배 위에는 도솔천이 있으며,
또 한 배 위에는 화락천이 있고, 또 한 배 위에는 타화자재천이 있다. 타화자재천의 또 한 배 위에는 범신천이 있고, 범신천 밑에 중간에는 악마파순의 여러 궁전이 있으며, 범신천의 한 배 위에는 광음천이 있고, 광음천의 한 배 위에는 변정천이 있으며, 변정천의 한 배 위에는 광과천이 있으며, 광과천의 한 배 위에는 불추천이 있다. 불추천 밑 중간에 따로 모든 하늘이 살고 있는 궁전이 있으니 이름을 무상중생이라 한다.
불추천 한 배 위에 불번천이 있고, 불번천 한 배 위에 선견천이 있으며, 선견천 한 배 위에 선현헌이 있고,
선현천 한 배 위에 모든 아가니타천의 궁전이 있으며, 그 아가니타천 위에 다시 무변공처천, 무변식처천, 무소유처천, 비상비비상처천 등이 있으니 이것들을 모두 모든 하늘들에 사는 곳이라 한다. 이와 같이 경계가 나뉘어진 중생들의 사는 곳은 오거나 가거나 죽거나 그것으로서 한계의 끝이 된다. 이 세계의 모든 중생들은 나고 늙고 앓고 죽으면서 이 길에 떨어지지만은 이는 이곳의 이름에 지나지 않는데, 이것이 이른바 사바세계이며 무량한 국토의 모든 다른 식방도
다 이와 같다.